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솔라나 대 원화 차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정말 강한 강세 모멘텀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솔라나 가격은 삼십일만 칠천칠백 원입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일 점 팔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거래량은 백오조 삼천백삼십칠억 원으로 아주 탄탄합니다. 오늘 고가는 삼십이만 사천육백 원, 저가는 삼십일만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좁은 범위의 움직임은 보통 큰 변동 전에 횡보 구간을 의미합니다. 이동 평균선을 살펴보면 십오 일 이동 평균선은 삼십이만 팔천오백육십 원, 육십 일 이동 평균선은 삼십일만 칠천삼백이십팔 원입니다. 현재 가격은 육십 일 이동 평균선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십오 일 이동 평균선 아래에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통 골든 크로스가 나타나거나 최소한 이동 평균선 테스트가 곧 일어납니다. 첫째 저항선은 삼십이만 팔천 원, 그 위로 주요 저항선은 삼십삼만 오천이백육십사 원입니다. 상승 확률 구간은 삼십이만 오천사백팔십삼 원으로 여기가 바로 중요한 트리거 포인트입니다. 지지선은 삼십일만 칠천 원, 그 아래로는 삼십일만 칠천사백사십육 원, 주요 지지선은 이십구만 삼천사백팔십 원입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보면 교과서적인 상승 추세입니다. 고점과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십칠만 팔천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랠리를 보인 뒤 삼십일만 칠천 원으로 건강하게 조정받았고 지금은 다음 상승을 위한 모멘텀을 쌓는 구간입니다. 거래량 패턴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이 오를 때 거래량이 늘고 내릴 때 거래량이 줄어드는 형태입니다. 이는 매수세가 지배적인 건강한 상승 구조를 의미합니다. 특히 최근 며칠 동안 빗썸에서 대규모 매수 거래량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건 개인 투자자보다는 기관 자금의 축적 패턴으로 보입니다. 강세 시나리오는 확률이 높습니다. 삼십이만 팔천 원 위를 거래량과 함께 돌파한다면 목표는 삼십이만 오천 원, 확장 목표는 삼십삼만 오천 원에서 삼십오만 원 구간입니다. 반대로 약세 시나리오는 확률이 낮습니다. 삼십일만 칠천 원 아래로 거래량이 터지며 하락할 경우 목표는 삼십일만 칠천사백 원, 여기서 지지받지 못하면 이십구만 삼천 원까지 조정될 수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는 trailing 손절매를 삼십일만 원에 설정하고 포지션 사이즈는 포트폴리오의 이에서 삼 퍼센트 이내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손절매는 삼십만 원 아래나 데이 트레이드의 경우 삼십일만 오천 원 아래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솔라나에서 일어나고 있는 움직임은 단순한 가격 조정이 아닙니다. 더 큰 그림을 봐야 할 시점입니다. 솔라나는 이더리움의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매김하고 있고 특히 디파이와 엔에프티 생태계에서 빠른 속도와 낮은 수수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ETF 승인 이후 다음 타깃으로 솔라나가 거론되고 있고 실제로 여러 자산운용사들이 솔라나 ETF 신청을 준비 중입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육 년에 예정된 알펜글로우 업그레이드는 네트워크 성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 더욱 흥미롭습니다. 디파이 총예치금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엔에프티 거래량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staking 비율입니다. 현재 솔라나 전체 공급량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staking되어 있습니다. 이는 장기 보유자들의 강한 신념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시장에서 유통되는 물량이 적다는 뜻이기도 하죠. 수요가 조금만 증가해도 가격이 크게 반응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또한 솔라나 페이 같은 실생활 결제 솔루션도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미 수천 개의 가맹점이 솔라나 페이를 도입했고 사용자 수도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이런 실사용 사례 증가는 장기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그리고 빗썸 거래량을 다시 한번 보세요. 육백사십팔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이 정도 거래량은 시장의 높은 관심을 반영하는 것이고 유동성이 충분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큰 자금이 움직이기 좋은 환경이 갖춰져 있다는 뜻입니다. 자, 상세한 진입과 청산 전략은 여기서 다루지 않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요. 하지만 끝까지 보신다면 중요한 정보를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완전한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ETF 승인 타임라인, 알펜글로우 로드맵, 기관 자금 흐름 추적이 다 들어있고 습니다. 최적 진입 레벨 삼십사만 원 저항과 이십구만 삼천 원 지지 접근 시 실시간 알림, 거래량 확인 분석, 검증된 진입 설정, 솔라나 특화 트레이딩 전략, 비트코인 상관관계 활용법, 모든 시나리오별 청산 전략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빗썸 육백사십팔억 달러 거래량, ETF 촉매, 이천이십육 년 알펜글로우 업그레이드가 결합된 지금이 큰 돌파 전 포지셔닝의 결정적 순간입니다. 암호화폐에서는 정보 우위가 전부입니다. 다가올 촉매가 명확한 이런 기회는 드뭅니다. 업계 최강 블록체인에서 수익과 기회 상실을 가르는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솔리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면 다른 곳에선 찾을 수 없는 독점 분석인 앞으로 몇 달간 솔라나 움직임 탐색에 필요한 모든 전략, 타임라인, 알림 시스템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모멘텀 폭발 시 뒤처지지 마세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업데이트에서 뵙겠습니다.